안녕하십니까, 마고TV의 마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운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맵 같은 경우에도 거의 공식적으로 쓰이는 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맵도 되게 전략적으로 잘 이용할 수 있는 맵입니다. 그러면 우선 상대방의 위치를 좀 설명을 드리면, 대체로는 가운데 좀 몰리는 편이긴 한데 어느 정도 그 트로피가 올라가면 이렇게 양옆으로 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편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죠. 가운데로 절대 몰리지 않고 양옆으로 퍼져 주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양옆으로 퍼지지 않으면 상대방이 어느 쪽으로 오는지 확인할 수가 없어요. 오른쪽이나 왼쪽에 이제 블라인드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편이 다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몰렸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적이 한 명이 이제 두 명을 다 막을 수가 있고 중간에서 나중에 뒤치기를 당할 수 있는 구도가 나옵니다. 구도상 되게 안 좋아 보이죠. 이런 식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잡히거든요. 구도상 안 좋기 때문에 절대로 뭉쳐서 가거나 몰려서 가지 않도록 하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상대방을 이제 제압을 해갖고 전선을 올렸다. 그럼 대체로 전선이 올라가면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거든요. 이 정도? 그러면 상대방들이 나오기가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지션을 잡고 나온다고 쳐도 우리 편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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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고 있으면 거의 못 나옵니다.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편들이 이제 총알을 아끼고 있다가 상대편이 이제 리젠이 됐을 경우에 공격을 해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갖고 체크를 계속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나오질 못하고 계속 갇혀있고 우리는 계속 포인트를 얻어갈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쟁그램에서도 똑같이 사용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제 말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트로피가 올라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예, 게임 시작했고요. 자, 상대방이랑 매칭이 된 이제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좀 불리한 면이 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포코를 했기 때문에 가운데로 이제 가갖고 어느 정도 이제 라인을 정리를 해주려고 했더니 왼쪽으로 다 몰려서 왔죠, 상대방이. 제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몰려서 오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방금처럼 이제 어디에 왔는지 충분히 우리 편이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뭉쳐서 가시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가운데서 계속 안쪽으로 못 들어오도록 이제 전선을 계속 막아주는 거죠. 안쪽으로 계속 못 들어오도록 전선을 막아주고 상대방들은 계속 저를 뚫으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근데 우리 편이 이제 셀리분이 가만히 있으셨죠. 저 때는 이제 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뭐 숲속이든 들어가셔갖고 액션을 좀 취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움직이고 있다, 이런 걸 이제 좀 보여주셔야지 상대방이 이제 그쪽으로 에임이 돌아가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에임 그쪽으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사람 한 명분을 못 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제 상대방이 좀 실수를 했죠. 저렇게 잡고 나서 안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초보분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저런 겁니다. 만약에 셀리라든지 근접 공격을 했으면 앞으로 가면서 총알을 누르세요. 그거 별로 좋지 않거든요. 가까이 붙었을 때 그때 총알을 누르거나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을 때 총알을 누르는 게 좋지, 들어가면서 총알을 누르는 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멀리 있을 경우에, 셀리를 기준으로 멀리 있을 경우에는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요. 근데 가면서 이제 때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들어가겠지라고 하는데, 만약에 상대편이 좀 더 레벨이 높다 그러면 아마 죽지 않고 본인이 먼저 죽을 경우도 생길 겁니다. 뒤에서 아마 영상이 나올 텐데 그때 한번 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을 계속 보시면 상대방이 약간 갇혀있는 느낌이 나죠. 답답하죠. 그리고 우리 편 셀리분이 원래는 위쪽으로 올라가서 계속 툭툭 쳐줘야 됩니다. 본인이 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무빙을 쳐갖고 움직이셔야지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편 콜트분이 약간 실수를 했습니다. 어디서 실수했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아까 앞에 있는 벽을 이제 궁극기를 사용해서 없애주셨죠. 저거가 별로 좋은 행동은 아니에요. 왜냐면 상대편 같은 경우에는 뭐 투사체를 던지는 캐릭이 없기 때문에 앞에 벽이 있으면 충분히 우리가 그거를 이제 방패 삼아 싸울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방패가 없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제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캐릭이 두 명이나 있어서 바로 이제 죽을 수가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런 걸 이제 정확하게 이제 보시고 만약에 없애주실 거면 없애주시고, 만약에 안 없앨 거다 그러면 두고 그걸 끼고 싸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팀원들이랑 하면서 얘기를 드렸거든요. 뭉치지 말고 옆으로 퍼져라라고 얘기 드렸는데, 지금 저희 편 콜트분은 잘 들으셨는지 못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뭉쳐서 가시죠. 저런 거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짝이라도 옆으로 빠져갖고 좀 더 분산을 시켜주려고 하는 거예요. 저런 움직임들이 되게 중요하고, 지금 숲속으로 부룩이 들어간 거 봤는데 이러면 답답해지는 거예요. 숲속에 누가 있기 때문에 계속 누군가는 체크를 해줘야 되고 계속 확인을 해줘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콜트가 계속 확인을 해주고 있죠. 지금 운이 좋게 잡은 거예요. 상대방이 이제 컨트롤을 잘못해갖고 운이 좋게 잡았는데 나중에 트로피가 올라가면 거의 숲속에 들어가면 잡기가 힘듭니다. 자, 좋고요. 영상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불이 있는 거를 이제 확인을 했는데도 아무도 체크를 안 해줬죠. 저러면 이제 한 번에 역전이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항상 내가 먼저 봤으면 저쪽에 있다라는 걸 좀 알려주셔야 돼요. 뭐 이렇게 총알을 쓰셔갖고 아, 저쪽에 누군가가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셔야지 우리 편들이 좀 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할게요.
지금 콜트분이 이제 오른쪽을 계속 싸다가 다시 들어가시죠. 저런 움직임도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만약에 제가 오른쪽에 있는 걸 몰랐어. 그러면 나오다가 이제 총알 맞고 죽는 겁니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포인트를 계속 잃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 포인트를 잃어가는 거야. 그래서 자기 자리를 정확하게 지켜주시고 그 자리에서 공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왼쪽 보세요. 지금 방금 전에 총알이 없었으면 저희 편 셀리분이 먼저 죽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온다 그래서 그냥 오토에 막 눌러갖고 공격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어느 정도 가까이 왔을 때 그 상황에서 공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이번 판 질 것 같거든요. 느낌이. 여러분들도 보시기에는 상대방이 잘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보시죠. 근데 여기서 이제 역전이 나옵니다. 방금 전에 보시다시피 뒤로 쫙 빠지면서 방어를 해주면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끌었어야 되는데 상대방 같은 경우에 약간 무리해갖고 들어온 게 있죠. 그래서 제가 그 상황을 딱 캐치를 하고 바로 들어가서 잡아줬습니다. 저런 게 이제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게임을 하시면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대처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가시면 되겠죠. 이번엔 좀 잘 퍼졌어요. 제가 일부러 숲속에 안 들어간 이유는 원거리 공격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숲속에 들어갔다가 맞을까봐 체크만 한번 해주려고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숲속으로 이제 들어가서 클리어를 해주죠. 저런 식으로 우리 편이 만약에 숲속 위까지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아, 밑으로는 애들이 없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금 전에도 희한하게 우리 편들이 계속 모이죠. 저런 움직임이 별로 좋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른쪽으로 빠져가면서 이제 구도를 계속 잡고 있죠. 지금 있는 구도가 가장 좋은데 지금 저희 편 콜트분이 계속적으로 뭔가 포인트를 넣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가 이기고 있으면 그냥 자리에서 나오는 적만 잡아주고 만약에 궁극기 포인트가 쌓이면 그때서 공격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갇혀있죠. 그러면 상대방이 매우 답답합니다. 제가 말했던 이제 상황이 저런 상황이에요. 저 상황에서 계속 공격을 하고 무리하지 않고 포인트만 쌓아갔다가 총알 장전해서 상대방이 무리하게 나올 때 그때 잡아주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압박을 넣으시면 돼요. 저희 편 셀리분이 별을 좀 많이 먹으셔갖고 뒤로 약간 빠지셨는데 굳이 빠지실 필요는 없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다시 채워줬고 저런 식으로 이제 유도리 있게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방들을 압박해 주시는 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완전 갇혔죠. 저러면 저희가 이제 포인트를 많이 얻어갈 수 있는 거예요. 완전 갇혔기 때문에. 이때 이제 셀리분이 뒤로 돌아가셨는데 저런 움직임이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압박을 넣었으면 같이 가서 한 번에 잡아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잡을 기회가 없어져. 왜냐면 에너지 채우고 또 상대방이 또 나오고 이러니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좋아요. 제가 이번에는 좀 무리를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죽었죠. 저런 움직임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이제 포탑이 깔렸는데 이러면 이제 초보분들은 포탑을 깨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굳이 포탑을 안 깨고 컨트롤로도 충분히 피할 수가 있거든요. 약간 그게 힘들면 콜트나 아니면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이 이제 두세 방만 쏴주면 포탑이 깨집니다. 제가 굳이 올라갈 필요가 없었어요. 좋아요. 자, 지금은 이제 게임이 이겨서 가고 있죠. 자, 확실히 이번 이제 맵 같은 경우에는 어떤 캐릭이 좋으냐면 제가 제 생각으로는 포코, 그 다음에 제시 좋아요. 그 다음에 원거리 공격을 넣을 수 있는 이제 브룩이나 파이퍼 아니면 콜트, 이런 이제 원거리 공격에 약간 능한 그런 이제 캐릭터들이 좀 좋습니다. 방금 전에 상대방이 가운데로 이제 뭉쳐서 왔죠. 저런 움직임이 별로 좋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누가 들어오는 걸 봤기 때문에 계속 체크를 해주는 거야. 저런 식으로 우리 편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저기 누가 있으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좋아요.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에 누가 있는 것 같아서 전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다른 적들을 이제 죽여주고, 근데 이제 다 몰리고 가죠. 저희 편들이 다 몰려서 가고 있죠. 저런 게 되게 좋은 움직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꼭 움직일 때는 구도를 항상 갖춰갖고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진영을 이렇게 짜갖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더 쉽습니다. 알겠죠? 아, 그리고 가장 좋은 캐릭터가 생각이 났어요. 가장 좋은 캐릭터가 이 맵에서는 리코세라고 있죠. 리코세. 리코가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옆에 이제 벽들이 있기 때문에 벽을 활용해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리코를 얻으신 분들은 꼭 레벨을 올리셔갖고 활용을 해보시면 트로피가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저도 이 맵에서 트로피를 많이 올렸거든요. 자, 좋습니다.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아직 소강 상태고 왼쪽에 이제 불이 들어가는 걸 봤죠. 불이 들어가는 걸 봤습니다. 상대편이 좀 죽는 것 같아서 불이 나왔어요. 저런 식으로. 자, 파이퍼를 잡아줄 수 있었는데 굳이 안 간 이유는 뭐냐면 잡으러 갔다가 죽는 경우가 생깁니다. 죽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굳이 안 갔습니다. 자, 상대방이 또 무리하고 있죠. 저런 식으로. 약간 무리하면 바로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에너지가 없으니까 뒤로 빼죠. 자, 그리고 무빙을 하실 때는 뒤로 빠지자가 상대방이 공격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오른쪽 왼쪽으로 좌우로 이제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우리가 약간 밀리고 있죠. 아까 제가 말했던 구도입니다. 저런 구도. 갇혀있는 구도. 되게 답답합니다. 그럼 나오다가 브룩한테 맞고 그 다음에 파이퍼한테 맞고 이런 식으로 맞다 보면 지는 거예요. 파이퍼가 무리를 했죠. 저렇게 무리를 하면 역전이 바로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약간 역전각 나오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불도 무리를 해서 역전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이제 구도를 잡아가시면 됩니다. 이기고 있을 때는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뭐 쟁그램이든 아니면 뭐 바운티든 아니면 뭐 하이스트 맵이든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기고 있을 때는. 자, 좋아요. 자, 게임 시작했고요. 자, 이번에 상대편이 리코가 나왔는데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가운데로 가려다가 우리 편 리코 분이, 아, 리코가 아니죠. 콜트 분이 가운데로 갈 듯 말 듯 이런 식으로 이제 액션을 취해갖고 제가 그냥 저쪽으로 빠진 거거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아니 공방으로 뛰신다 그러면 확실하게 자기의 위치를 딱 확 틀어갖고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제 구도도 갖춰서 어느 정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잘하고 있고 왼쪽으로 이제 약간 그 엘프리모가 약간 무리해서 들어왔죠. 저런 게 이제 안 좋은 움직임입니다. 지금도 엘프리모가 약간 무리해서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 편이 저거를 미리 캐치를 했으면 좀 빠져갖고 공격을 했으면 좋겠죠. 저도 약간 무리를 했으면 잡을 줄 알고 들어갔다가 제가 오히려 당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좋아요. 저것도 또 그렇죠. 오른쪽에 분명히 엘프리모가 있을 거라는 걸 분명히 본인도 알았을 텐데 저런 식으로 이제 빠지면 저런 식으로 다골 당하는 겁니다. 자, 좋아요. 자, 과연 이 게임은 과연 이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광역딜을 넣고 있죠. 저런 움직임을 보여주셔야 돼요. 만약에 광역딜을 하시는 캐릭을 만약에 하고 계신 분은 저런 식으로 뭉쳐있을 때 최대한 딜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도 상대방이 계속 뭉쳐서 나오죠. 저런 게 되게 안 좋아요. 왜냐면 포코가 광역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뭉쳐서 나오면 다 맞습니다. 데미지가 뭐 약하지만 다 맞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약간 포코분이 오토 에임을 계속 쓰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그냥 상대방 보이면 계속 누르는 거예요. 그냥 습관적으로. 저런 걸 고치셔야 됩니다. 나중에 올라가면 오토 에임 하나도 안 맞아요. 계속 무빙을 치기 때문에 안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약간 착각하시는 게 약간 있더라고. 그게 뭐냐면 저는 지금 구간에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제가 단언할 수 있는 게 한 4,000, 5,000, 그런 다음에 더 멀리 나가서 한 8,000까지 올라가시면 아, 나는 진짜 우물안 개구리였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실 겁니다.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뭐 올라가면서 항상 느꼈던 건데, 아, 너무 잘하는 분이 많고 혼자서는 절대 게임을 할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클럽에 가입했고 클럽원들이랑 같이 하면서 맨날 욕도 먹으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을 해갖고 이만큼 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우물안 개구리가 아닌 어디에서 가든지 좀 사랑받는 그런 이제 브롤스타즈 멤버가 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좋아요. 자, 게임 시작했고요. 자, 이번 판은 제가 지는 영상을 갖고 왔는데 저희가 어떻게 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다이너로 게임을 시작했는데 사실 처음에 움직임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제가 이제 왼쪽이나 오른쪽에 이제 벽을 끼고 가운데로 오는 적을 이제 공격해주는 이제 구도가 나와야지 좀 다이너가 좀 힘을 발휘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좀 힘들었죠. 자, 그래서 잡혔고, 다이너가 사실 이 맵에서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왜냐면 벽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왼쪽에 이제 벽이 있었으면 어느 정도 벽을 타면서 공격을 할 수 있었겠지만 좀 쉽지 않았죠. 그리고 상대편이 구도를 잘 잡고 지금 싸잡아먹는 느낌의 그런 이제 구도를 가지면서 오고 있죠. 저러면서 이제 저희가 죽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저런 구도가 계속 있으면 해소를 시켜주셔야 돼요. 누군가는 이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빠져갖고 약간 날개를 펼치듯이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약간 답답한 구도가 나오죠. 여러분들도 저런 상황이 분명히 있었을 거야. 엄청 답답합니다, 저런 구도에. 자, 이때 리코 같은 경우에는 쿠션을 이용해서 죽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셀리분이 약간 무리를 하셨죠. 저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다구를 맞으면 지게 되는 겁니다. 6개의 별을 먹고 있지만 죽을 경우에 저희한테 이제 타격이 있겠죠. 지금 현재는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엔 지거든요. 어떻게 지는지 한번 보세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들이 되게 많았을 것 같습니다. 저도 게임을 하면서도 항상 이런 상황들이 많아갖고 답답해하고 어려워하고 팀원들이랑 많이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자, 보세요. 혼자 싸우지 않고 같이 싸우되 상대방이 어느 정도 타격을 입었을 때 그때 들어가죠. 상대편들이. 저런 움직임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무리하지 않죠. 에너지가 없는데 와갖고 막 굳이 잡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하나도 없죠. 저런 거 되게 좋고. 그리고 왼쪽에 블라인드에 분명히 불이 숨어 있을 거라는 의심을 해야 되는데 의심하지 않고 나왔기 때문에 또 저희 편 리코분이 또 잡히셨죠. 저런 경우가 하나씩 쌓여갖고 패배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세요. 지금 거의 이제 시간이 끝나가죠. 상대편 어떻습니까? 뒤로 쭉 빠지죠. 무리하지 않는 겁니다. 굳이 이기고 있는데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본인들은. 저렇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근데 마지막까지 나의 그 위대함을 좀 보여주고 싶다 해갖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my way로 이렇게 가시는 분이 있는데 저런 움직임은 결국에는 팀에서 약간 퇴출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런 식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꼭 고민을 하셔갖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팀원들이랑 얘기를 해갖고 제가 이제 포커로 하고 양옆으로 퍼져달라는 얘기를 딱 드렸어요. 딱 제 말대로 딱 퍼지고 있죠. 구도가 되게 좋아요. 이러면 방어하기도 되게 좋고 공격하기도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편 왼쪽이든 오른쪽에 있으신 분들이 아, 지금 왼쪽이나 오른쪽에 사람이 없구나. 그럼 올라가갖고 지금 보세요. 약간 싸잡아 먹는 그 구도가 나오죠. 이러면 이제 답답한 거야, 상대방이. 계속 갇혀있고 우리는 원거리로 계속 공격하고 이러니까 답답한 겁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계속 포인트가 올라가죠. 무리하면 안 됩니다. 지금 리코분이 약간 무리해서 가고 있죠. 이거 보시고 저거 잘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brawler를 잡아서 잘한 거지만 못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포인트를 주고 저희가 밀리는 구도가 딱 나오는 거예요. 전선이 바로 밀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런 거 무리하지 마시고 들어가지 마시고 계속 포인트만 쌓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좋아요. 저도 이제 벽을 끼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있다는 걸 알리고 있죠. 굳이 숲에 숨어 있을 필요가 없는 게, 숲에 숨어 있으면 오히려 나옵니다. 오히려 상대방이 나와서 저를 죽이는 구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있으니까 너 나오면 데미지 받을 거야, 이런 식으로 무언의 압박을 주시는 거예요. 뭐 1대1로 싸우게 되면 지겠지만 저런 식으로 이제 심리적 압박감을 주시면 나오기가 힘듭니다. 지금도 저도 계속 공격을 하되 총알을 어느 정도 채워주고 공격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근데 초보분들이 약간 어려워하시는 게 이런 거예요. 총알을 안 채우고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그럼 나중에 상대방이 한 번에 왔을 때 그때 잡을 수 있는 총알이 없어요. 그러면 지게 되는 거죠, 구도상. 자, 지금 왼쪽에 모여 있는데 좋은 움직임은 아니에요, 사실. 그리고 한 명이 안 보이죠, 여러분들. 그러면 오른쪽에 이제 있을 거라는 의심을 해야 돼요. 오른쪽에 있을 거라는. 맞죠? 오른쪽에 있죠. 방금 전에는 제가 약간 게임에 집중하느라 오른쪽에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잡힌 거예요. 이런 실수를 초보자분들이 엄청 많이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좋아요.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 봤죠? 리코도 봤죠? 그러면 리코가 체크를 해줘야 돼. 근데 올라가고 있죠. 저러다가 이제 무리하다 잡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방금 전에 보셨죠? 제가 이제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른쪽에 들어간 유닛이, 오른쪽에 들어간 캐릭이 이제 데일인데, 데일은 이제 궁극기가 대시를 쓸 수가 있어요. 저걸로도 이제 잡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고민을 하면서 게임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게임 시작했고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움직이는데 사실 리타가 왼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왼쪽으로 안 가길래 제가 이제 왼쪽으로 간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사람이 있을 거, 아, 왼쪽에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체크를 해주고 있죠. 지금 한 명이 안 보여서 계속 찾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왼쪽에 있는 걸 이제 확인을 했죠. 저런 식으로 이제 뒤로 빠져주는 거예요. 무리하지 않고. 누군가는 숲속에 있을 거다. 보이지 않으면 숲속에 있을 거라는 의심을 하시고 항상 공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저 벽을 끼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리코가 저를 죽이고 싶어서 아마 안달이 날 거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총알 피해주고 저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앞에 리타분이 잘하고 계신데 저렇게 숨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바운티 맵이에요. 바운티 맵. 쟁그램이 아니고 <laughs> 바운티 맵입니다. 그럼 상대방을 죽여서 포인트를 얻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저기 위치에서 불이라든지 아니면 셀리가 만약에 숨어 있으면 좋을 텐데, 리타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를 했지만 공격력 애매하고 체력도 애매해갖고 잡아먹히는 죽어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리타로 했을 때는 가운데서 숨어 있는 게 아니라 나올 때 포인트를 계속 얻어가면서 곰을 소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죠. 지금 이것처럼. 지금 우리가 약간 밀렸는데 괜찮습니다. 약간 밀려도. 왜냐면 상대방이 한 명이 죽어갖고 늦게 젠이 되죠. 그걸 이제 활용해서 이기시면 됩니다. 지금도 계속 힘싸움을 해주고 있죠. 자, 좋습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못 들어오게끔 계속 막아주는 겁니다. 자, 좋아요. 영상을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끝까지 살아남았죠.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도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빨리 <laughs> 마지막 멘트를 했는데 조금 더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저희 편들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방어를 좀 잘하고 계신데 지금 보시면 되게 무리를 하고 있죠. 약간 무리를 하고 있죠. 저런 거 되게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 인사 아까 드렸기 때문에 지금은 자막으로 나가는 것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